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양감IC 5분 거리인 화성 향남의 공장 120평과 사무실 20평 저렴한 임대 공장을 소개합니다. 포장 2차로와 불과 20여 미터로 차량 통행이 원활하며 최근 리모델링하여 공장 내 외부 상태는 최상으로서 호이스트 설치와 저렴한 임대료까지 최적의 임대 공장입니다. 향남읍 동측에 위치하여 전통적으로 산업이 활발한 정남면, 팔탄면과의 소통이 원활합니다. 차량 3분 거리엔 백토리 산업단지가 반경 3km 내외엔 송산공단, 양감준산단 등 다수의 산업단지 및 개별 공장들이 밀집하여 협업을 통한 시너지 효과가 우수한 입지입니다. 차량 10분 거리에 아파트가 밀집한 향남 신도시가 위치하여 숙련된 직원의 장기 근속이 가능합니다. 진입도로는 약 4m이지만 2차로 주통행로와 불과 20여 미터로 화물차의 통행이 원활합니다. 평택 화성고속도로 양감 IC 5분, 서해안고속도로 발안 IC 15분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우수하며 인접한 국지도와의 연계를 통하여 수도권 및 중 서부권의 물류 운송이 탁월합니다. 또한 도보 1분 거리의 버스 정류장, 차량 10여 분 거리에 향남역과 향남환승터미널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용이하며 아파트 등 주거시설 밀집한 향남 도심이 10분여 거리에 위치하여 직원 출퇴근이 수월합니다. 화성시 향남읍 요리 일원의 올리모델링 공장의 토지 면적은 380평이며 공장 2개동, 사무동 1개동의 상태 양호한 건물 면적은 139평입니다. 전력은 40kW, 호이스트는 2개 동에 2.8톤 각 1기씩 장착되어 업무 능률이 향상됩니다. 공업용지 관리 주체인 화성산업단지관리사업소 관할의 여러 산업단지가 인접하여 산업 인프라, 행정지원 등이 잘 되어 있는 지역으로 산업단지 내 공장과 개별 입지 공장들이 다수 입주한 제조업 중심 지역입니다. 따라서 원자재 조달, 협력업체 연계, 물류 흐름 구축이 유리하며 공장 입주 후 안정적인 운영 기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수의 고속도로와 국지도의 우수한 접근성에 의한 빠른 물류 수송이 가능하며 향남 신도시 배후 도심으로부터 10분 생활권으로 직원 수급이 유리한 입지의 공장입니다. 이상으로 양감IC 5분 거리에 위치한 화성 향남의 120평 공장과 20평 사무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